이번 시간 2023년 계묘년 소띠의 상반기 운세 여자편입니다.
예. 예. 예, 그래요. 정축생 소띠 27세 여자편 말씀드릴게요. 이분들은 운수가 보통입니다. 운수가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이제 무행보다 가하다고 저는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손님들한테. 이분들이 금전운, 문서운, 매매운, 매입운, 부동산 쪽으로 투자운 이런 부분이 좋죠. 뭐 금전이 뭐 그렇게 저는 별거 없어요. 직장 다니니까 이제 그런 분들은 뭐 특별한 게 못 느낄 수 있는데, 만약에 이분들이 일찍 이제 회사 생활을 하는 분도 있고 직장 생활을 하는 분도 있고 자영업을 하는 분도 있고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인터넷상으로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금전이 이제 들랑달랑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사업적으로나 영업적으로 장사 쪽으로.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금전운이 좋죠. 그런 쪽으로 일이 잘 풀리고요. 직장을 다닌다 회사 생활을 한다 해도 부동산 쪽으로 투자를 했더니 좀 뭐 집값이 올라갔어요. 뭐 저는 이걸 샀더니 올라갔어요. 그런 쪽으로도 이제 재미를 보죠. 그 다음에 주식, 증권, 비트코인 했는데 재미를 봤다. 이럴 수도 있고요. 그래서 금전운이 좋다는 얘기고, 매매운이 들어와 있는데 집을 사거나 땅을 사거나 무슨 계약을 하거나 이런 부분도 좋고, 그럼 매입, 매각이나 운도 있는데 팔고 사들이는 운이 좋다. 그렇게 봅니다. 분양이나 청약을 받아서 이사를 한다든지 그렇지 않고 집을 사서 이사를 한다든지 그런 부분이 좋죠. 그 다음에 직장을 다니신 분들은 이동수가 있고요, 승진수가 있고 이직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혼 시기가 돼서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 결혼 운이 있는가요? 그렇게 물어보면 결혼 운이 있다고 그래요. 이런 경우는 결혼 운이 있거든요. 혼사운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결혼하셔도 되고요. 이분들이 1, 2년 전, 2, 3년 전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왜냐, 그때만 해도 음의 기운이 강했거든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일이 그렇게 순조롭게 잘 풀렸다고는 못 보는데, 계묘년에는 상반기 때는 양의 기운이 강해요. 양의 기운이 강하다 보면은 일이 잘 풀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 다음에 음의 기운이 많은 해에는 귀신도 잘 붙는데, 양의 기운이 강하면은 사람들도 많이 찾아오고 사람들도 많이 도와주고 승진도 하고 일도 잘 풀리고 그렇죠. 음지보다는 양지가 낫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봅니다. 운은 보통입니다.
공부하고 싶은 사람은 공부해도 되고 대학원을 가거나 석사 박사 과정을 밟는다. 이 부분도 괜찮고 국가고시, 지방고시, 행정고시, 사법고시 시험을 보고 싶다. 그런 분들도 운빨이 좋죠. 직장을 다니다가 시험을 봐서 할 수도 있고 시험 준비를 하고 계셨던 분들도 다시 해도 좋고 계속 떨어졌는데 다시 재도전할까? 그런 분들도 운이 좋죠. 한번 다시 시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외국으로 뭐 이동을 한다든지 발령을 받는다든지 뭐 직장에서 외국으로 뭐 출장을 보낸다든지 그런 운도 들어와 있어요. 그럼 망설이지 말고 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결혼을 했는데 저 가기가 애매모호한데 그러면은 잘 상의해서 풀어나갔으면 좋겠고요. 성형이나 문신, 보톡스 해도 무방합니다. 어느 해에나 하지 마라, 어느 해에나 해도 된다 하는데 올해는 해도 되는 운이거든요. 계묘년에는. 그래서 해도 됩니다. 남녀 간의 갈등이 올 수가 있어요. 이게 잠깐 잠깐 이별수가 들었는데 뭐 주말 부부라든지 그렇지 않으면 결혼을 안 했지만 남자 여자 잠깐 떨어져 있는다든지 뭐 회사 때문에 직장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별수 아니 이별수가 들어와 있으니까 그런 걸로 때울 수가 있어요. 건강은 이분들이 어려서부터 잔병치레하는 사주거든요. 어려서부터 큰 병을 중병을 앓는 게 아니고 잔병치레하는 사주니까 여기가 아팠다 여기 아팠다 여기 아팠다 머리 아팠다 이래도 큰 병 걸리는 사주는 아니에요. 그래서 잔병치레하는 사주니까 그렇게 넘어갈 거고, 뼈골이 좀 걱정이 되죠. 특히 무릎 관절 뼈마디가 걱정이 돼요. 그래서 뼈 관리를 잘했으면 좋겠고 칼슘 같은 것도 많이 드셨으면 좋겠고, 아기 낳을 때 뭐 이제 운동 같은 게 있더라고요. 여자들만의 임신했을 때 운동하는 거, 그 다음에 하체가 약하니까 운동하는 거, 이런 부분. 또 비만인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착상이 잘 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살을 좀 빼서 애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을축생 39세 운수는 보통입니다. 금전, 문서, 매매, 매각, 대길. 운이 그러면 매매, 매각이라고 했는데 매입은 좀 그렇거든요. 사들이는 운은 없어요. 왜 그냥 아홉수라서 팔아버리고 없애버리고 쳐내는 운은 있는데 정리정돈하는 운이 있는데 집에 물건 너무너무 많이 쌓여서 집이 너무 어수선해. 근데 집을 좀 청소를 하고 좀 정리정돈했더니 집이 깔끔해졌어. 그런 식으로 정리정돈하는 운이지 막 사들이는 운은 아니거든요. 너무 사들였다가는 지출이 심할 수 있고 쓸데없는 돈이 나갈 수 있으니까 너무 사들이고 분양을 받는다, 청약을 한다, 이건 괜찮아요. 근데 당장 이사 가야겠다, 그건 무리수고 분양받고 청약해서 그 다음에 간다든지 그렇게 계획을 세워서 움직이는 건 나쁘지가 않죠. 장사나 사업, 동업, 창업 금지입니다. 장사해보고 싶다, 사업을 하고 싶다, 창업을 하고 싶다. 아홉수니까 좀 불안하거든요. 그래서 하지 말라는 겁니다. 어떤 경우는 진짜 피치 못해서 어쩔 수 없이 해야겠다 그러면은 생일 전에, 생일 이후에는 하지 마시고 생일 전에는 그나마 할 수는 있죠. 왜냐하면 생일이 안 지났으니까 아홉수는 안 보거든요. 생일이 지나야 아홉수로 보는 경우가 있는데 생일 전에 하시고요. 그렇게 일을 진행했으면 좋겠고, 직장에서 말썽이 생기고 일이 꼬일 수가 있어요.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다투거나 삐지거나 시기 질투받거나 오해를 사거나 그럴 수 있는데, 사람들 간에 웬만하면 부딪히지 마시고 참으시고, 그 다음에 쏘가지 내지 말고 화내지 말고, 또 그렇다고 저 혼자 삐지지 말고 그런 부분 잘 슬기롭게 헤쳐나갔으면 좋겠고, 건강 부분에서는 관절염, 요통, 호흡기 이 부분 특히 조심해야 하는데 호흡기 쪽으로 특히 조심해야 돼요. 이분들이 호흡기가 상반기 때는 안 좋죠. 미세먼지라든지 아니면 꽃가루라든지 그래서 알레르기 이런 부분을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님이나 동기간이나 친척간이나 직장에서 윗사람하고 상사하고 갈등이 올 수 있는데 이런 부분도 잘 헤쳐나갔으면 좋겠고, 괜히 미워틀 베기지 마시고요. 계축생 51세 소띠 이분들 말씀드릴게요. 운수는 대기랍니다. 금전, 문서, 매매, 매입, 매각, 이사, 이동 대기라죠. 이사하도 되고요. 매입을 하도 되고 매각하도 되고, 그 다음에 문서를 잡아도 됩니다. 문서란 건 뭐냐면 집문서, 땅문서, 무슨 계약서 이런 부분은 이제 문서라고 치고, 하다못해 자동차를 바꾼다, 이것도 문서로 들어가죠. 그런 부분에서 하다못해 상장을 받았다, 이것도 문서로 들어갑니다. 귀인을 만나거나 횡재수가 있고요. 로또가 당첨될 수가 있는데 한번 도전해 볼 만합니다. 그래서 좋죠. 부동산 투자, 부동산 쪽에 투자하는 부분도 괜찮아요. 지금 아마 부동산 쪽으로 물건들이 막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하는데 이분들은 오히려 거꾸로 이익을 보죠. 재미를 보죠. 남들이 뭐 어쩔 수 없이 내놨다. 그러면 이제 이분들이 돈 벌 수 있는 방법은 경매라든지 헐값에 나왔으면 그걸 산다든지 여유가 있을 때 사가지고 갖고 있다가 나중에 올랐을 때 판다든지 이런 부분도 괜찮으니까 한번 해볼 만하고요. 직장을 다니는데 입찰 봐야 한다. 입찰권도 잘 될 거예요. 왜냐하면 그 전에 입찰권 내가 썼는데 잘 안 됐어. 그런데 해가 바뀌고 내가 썼더니 잘 되네. 그런 운이 들어와 있죠.
막혔던 부분, 답답했던 부분이 일이 잘 풀리죠. 2023년도 상반기 때는 승진이 안 돼 가지고 누락이 됐거나 아니면 밀렸거나 그러셨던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승진도 될 가능성이 많죠. 이 부분은 저는 99.9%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승진의 운도 있고요. 직장 다니던 사람들이 회사를 그만두거나 구조조정 당하거나 아니면 내가 그냥 그만두고 나왔거나 그래서 창업을 해야겠다. 이제 돈벌이를 해야 하니까 뭐 장사를 시작해야겠다, 영업을 해야겠다, 그런 부분도 일은 잘 풀립니다. 운때가 맞아 떨어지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이분들이 2, 3년 전이나 작년이나 이렇게 놓고 보는데 계묘년 상반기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앞전 부분을 말씀드리는데 관재수가 있었어요. 법적 문제의 수가 있었는데 이것을 관재구설이라고 하는데 소송이나 재판이나 형사사건이나 민사나 송사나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도 이제 승소하는 일이 잘 풀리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당장 확 풀리냐? 그건 아니고 어떤 사람은 확 풀릴 수 있고 어떤 부분은 천천히 하반기 때까지 가면서 풀릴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 너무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건강상으로는 당뇨병 조심하시고 고지혈증 특히 조심하시고 탈모가 올 수 있어요. 여성분인데 탈모가 올 수 있어요. 그만큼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겠죠. 호흡기 쪽이 좀 약하니까. 그 다음에 잔병치레하는 사주거든요. 특히 생식기 쪽도 조금 안 좋을 수 있고. 그러면 우리 계축생들은 다 안 좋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계축생들이 이게 다 해당된다는 게 아니고 이 중에 한두 가지 두세 가지가 해당될 수 있는데 계축생 이분들이 보편적으로 이런 부분이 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특히 고지혈증은 조심하시고 건강검진 받아봤으면 좋겠어요. 2, 3년 전에 받아봤다 그러면은 계묘년에도 상반기 때 건강검진 한번 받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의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 거거든요. 돈이 많아도 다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건강 잘 챙기시고요. 자, 신축생 63세 운수는 대기랍니다. 운수가 좋죠. 운이 좋으면 일이 잘 풀리죠. 운이 보통이거나 나쁘거나 하면 좀 그런데 그래도 그 사람들에 비해서는 운이 대기라니까 운이 좋죠. 금전, 문서, 매매, 매입, 매각 이런 부분이 일이 잘 풀리고 부동산 부분에서 정리할 부분이 있는데 상속을 한다든지 상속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공동명의를 한다든지 뭐 분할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도 괜찮고 취득하는 부분도 괜찮고 매각하는 부분도 괜찮고 집을 짓거나 고치거나 그런 이사를 가거나 이런 부분도 괜찮죠. 살던 곳에서 다른 곳으로 이사 가면 일이 잘 풀릴 거예요. 지금도 잘 풀린다 그러면은 뭐 살아도 됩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다른 데로 이사 가면 더 잘 풀린다? 그래서 이사 가봤더니 일 잘 풀리네? 그 사람 용한데? 이렇게 얘기가 나올 수 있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호랍이나 과부들이 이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신축생들이 젊어서 이혼했거나 뭐 상처를 입었거나 누가 돌아가셨거나 아니면 멀리 떨어져 살았거나 이런 분들이 좀 독수공방살이라고 하는데, 호랍이사 과부살이라고도 하는데, 떨어져 있는 분들도 있고 이혼한 분들도 있고 돌아가신 분들이 있는데, 다시 좋은 사람을 만나서 합칠 수 있는 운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뭐 혼자 있으신 분들은 이혼해서 혼자 있거나 돌아가셨거나 그러면 이분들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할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고 동거할 수 있는 운도 들어와 있습니다. 채무관계 부분에서 일이 잘 풀리죠. 이제 세무조사 나와가지고 막 힘들었다 이런 부분, 뭐 아니면 내가 빚을 졌는데 돈을 벌어서 갚았다, 아니면 돈을 빌려줬는데 받았다, 이런 금전에 관련된 부동산하고 관련된 문서하고 관련된 일이 잘 풀린다고 보면 됩니다. 사람 떡이 별로 없어요, 저는. 그래서 인생 살아오는데 참 힘들었어요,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은 계묘년은 사람 떡이 생기죠. 인떡이 생기죠. 인복이 생기고, 그전에는 없던 복이 왜 갑자기 생기냐. 그런데 운이 그런 걸 뭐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사람 떡이 있어서 일이 잘 풀리고, 무슨 일을 보려고 하는데 잘 안 돼. 내가 잘 모르겠어. 그래서 답답했는데 누군가가 나타나서 도와줘가지고 일이 잘 풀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 운이 들어와 있죠. 이제 고생고생 해가지고 돈을 모아서 집을 지려고 하는데 어느 방향에다 집을 지으면 좋을까? 창고가 됐던 아니면 이제 뭐 작업장이 됐던 옆에 뭐 하다 보면 컨테이너를 갖다 놓던 이런 부분이 공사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대장군 방하고 삼살방호를 좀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대장군이나 삼살방을 잘못 침범했다가는 오히려 운수가 확 나빠질 수가 있어요. 꺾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운이 좋은 사람들이 갑자기 나빠지는 경우가 대장군 방호하고 삼살방호하고 삼자가 꼈을 때 뭔가 일을 잘못해서 엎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너무 좋아도 엎어진다. 그러니까 기왕이면 잘 알아보고 따져보고 조심조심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을 말씀드릴게요. 이분들은 선천적으로 눈이 안 좋을 수 있어요. 눈 시력이 안 좋거나 당뇨가 와서 눈이 안 좋을 수도 있고요. 당뇨가 올 수 있는 체질이죠. 그래서 특히 오른쪽 눈을 조심하셔야 하는데, 뭐 백내장이든 녹내장이든 그런 부분 어떤 눈 관리 잘했으면 좋겠고, 뼈골이 좀 안 좋죠. 뼈마디가 안 좋죠. 그 다음에 관절염이 좀 안 좋죠. 또 골절 이런 부분, 이제 뼈, 하여튼 뼈 마디 마디 아니면 이제 특히 무릎팍 이런 데가 좀 안 좋아집니다. 나이가 먹다 보니까 당연히 안 좋아지지만 젊어서부터 안 좋은 경우도 있고, 이분들이 신축생들이 당뇨가 좀 빨리 올 수가 있어요. 혈압도 좀 빨리 올 수가 있고요. 저혈압이든 고혈압이든. 그래서 체질 개선 좀 하고 몸 관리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